이거 못 먹겠다. 나 솔직한 예로 여기 와서 두 개만 먹기는 조금 그렇고, 아니 입 짧다고 욕도 많이 먹었어.
혼미한 정신 반드시 근육이 없어진다.
이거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네. 진짜 미국에서 쓰는 레시피로 만드는 그런 가게라서.
오. 네, 그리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 말이죠. 맛있게 이제 삼겹살 먹고 디저트.
예. 디저트.
디저트 편의점입니다.
어, 아니.
어, 자기 전에 항상 제가 이렇게 서칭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를 제가 발견한 거야.
아니, 어쩌다가. 아니, 여기는 인스타 감성인데, 인스타 안 하잖아.
어, 인스타 감성인데 어, 안 하는데 어쨌든 되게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하는데, 여기.
그래서 내가 한번 왔어요.
어.
근데 미국보다 미국스러운 한국 디저트에서. 아하. 아, 힙하죠?
너무 힙해.
서울 성수동이라든지 이런 느낌 아니야?
그러니까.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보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사진 찍는 게 있대.
어, 아, 사진 찍는 게 있어?
어, 찍고 가래.
뭐야? 아, 그걸 공짜로 해주는 거예요? 오.
찍어. 같이 찍으래.
뭐야?
이거 이제 프린트하면 되는 거지.
어, 그래? 아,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 그래요? 어, 어, 어.
흑백으로.
어, 좋네.
아니, 뭐 이렇게 잘생기게 나왔어, 이거? 미남 배우처럼 나왔는데, 옛날? 옛날 미남 배우처럼 나왔네.
어, 야.
잘 나오네.
아니, 근데 여기 진짜 삼산동하고는 조금, 삼산동 잘 아세요?
아니,
제가 부천 사람인데 원래 이제 그나마 좀 가까운 데가 삼산동이어서 여기다가 이제 예.
아하. 근데 이제 삼산동이 저도 이제 뭐 부평에 오래 살고, 저 갈산동에서 태어났거든요.
예.
근데 사실 이제 삼산동 감성은 아니야, 이게. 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약간 좀 타투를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네, 또 이렇게.
어, 그리고 직원분들하고 또 성향도 이렇게 맞으시고 그러는.
예, 그렇습니다. 좀 이렇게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이게 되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두 분이서 연인이신
어, 그러네.
예, 연예인입니다.
건가요, 그러면? 아,
연인인 척을 안 하더라고, 근데.
미국에서 살다 오셨어요?
아, 미국 오토바이를 좋아합니다.
아, 할리 좋아해서 할리. 아.
<laughs> 예.
아니, 뭐 있는지 좀 보고 조금 골라보죠.
그래요. 볼게요.
아, 되게 많아.
야, 그러니까. 야.
몇 개 골라볼까요? 아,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뭔가요?
음.
저기 피비제이라고 맨 위에 있는 쿠키가 진짜 유명한데, 예, 피넛 버터랑 딸기잼 들어간 진짜 미국 클래식 쿠키입니다.
음. 피비제이, 아, 이게요? 아, 피비제이.
이거 하나 해야겠다, 그럼.
예.
여기서 칼로리가 제일 높은 건 뭐예요?
맨 아래에 있는 근손실 쿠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손실 쿠키? <laughs>
누텔라 잼으로 혼미한 정신 반드시 근육이 없어진다.
여기는 담백한 걸 찾으면 안 되겠네. 아하.
이거 좀 담백할 것 같은데, 정치, 정치.
제일 인기 있는 거.
피비제이하고 그 블루베리 크림치즈 진짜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리고 요거랑 이제 어울리게 아메리카노?
난 아.
그 라떼 드시죠?
어, 나도 아, 아, 저는 그냥 아 먹을게요. 예.
아, 아로 두 잔 그렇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아로 두 잔.
사장님 어떻게 여기 이런 저기 쿠키샵을 차리게 됐어요?
원래는 이렇게 안 생기고 테이블이 스무 개가 있었는데 코로나 그때 터지기도 했고 장사해보니까 쉽지가 않아서 좀 디저트의 전문성을 좀 갖게 됐어요. 예.
이렇게 이제 좁게.
예.
그때는 그냥 뭐 이렇게 남들 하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안 되고 이제 쿠키가 조금 이제 특화되면서 이렇게 이제 바꿨구나.
<laughs> 그쵸. 네, 맞아요. 예.
근데 쿠키는 어떻게 이게 본인이 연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쿠키는 옆에 계신 그 최 대표님께서 또 만드십니다.
아, 그래요?
직접 다 만드시는 디저트예요.
아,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니면 아, 책으로 연구를 많이 하셨구나.
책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저 있잖아. 잘 된다고 저기 뭐 홍대 가고 그러지 말고 여기서 계속. 예. 우리 저 인천에도 좀 이런 감성의 공간이 좀 있어야죠. 이제 옆에 이제 계산동도 있고 여기 이제 청천동도 있고 사실 상동도 있고 여기가 워낙 예전부터 이제 그 공장지대여가지고 그 전에 이제 뭐 지엠 코리아도 있고 세안자동차에서 그런데 아, 그럴까?
아니, 빨리 먹어봐요.
음, 자.
아니, 그 지엠 자동차, 가게 갈 때마다 지엠 자동차, 지엠 자동차, 뭐 세안 자동차, 이거.
야, 이게 쿠키가, 예, 보니까 이게 요즘 이제 커피숍들이 커피만 팔아고 안 되니까 이게 쿠키를 하는데 쿠키가 좀 이런 말씀 드리면 소울 없는 쿠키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소울을 갖고 해야지 이게 사실은 어, 뭐가 되는 건데.
음, 이거 맛있다.
그래?
음. 음.
어, 야,
맛있네. 야, 맛있다. 안에 들어간 게 맛있다, 안에 들어간 게.
그리고 여기 또 딸기잼 들어갔네?
예, 맞아요.
오, 오, 그러네.
그 조화가 되게 좋습니다.
피넛버터 잼하고 이 쿠키 속하고 밀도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 이거는 찐덕찐덕한데 이거는 약간 좀 부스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조합이 잘 됐네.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예, 다 여기서 만들고, 그래서 원래 뒤에서 이제 공장을 만들어서 저기서 생산을 했는데 많이 좋아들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는 따로 이제 제조실을 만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어.
예.
아, 그리고 커피가 조화가 좋네요.
맛있죠?
음. 이 쿠키에는 사실은 진짜 아주 쓴 그런 커피를 먹어야 돼.
그래. 그래서 콜드브루 맛있네.
응.
좋다.
응, 그래야지 맛있다.
어.
커피는 저희가 사실은 여기 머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수리에 들어가서 오늘 하필 고장이 나가지고 그 파주의 슬로피타운이라는 데서 협찬해 주셨어요. 예.
차라리 그 저기 머신이 고장난 게 우리로서는 다행이네요.
예, 아,
<laughs> 어, 어, 맛있네.
이게 또 맛있다고 하셨죠, 이거. 이...
네, 블루베리 크림치즈.
아, 블루베리 크림치즈.
그 케이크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
아.
음, 그래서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음, 이거 맛있네.
이게 더 맛있다.
음?
이게 맛있어요.
그래?
음, 맛있는데?
음,
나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블루베리 맛이 확 튀지도 않고 맛있네.
그래?
그 생각을 깨는 상큼함이 아니죠. 예.
오! 이거 맛있네.
음.
약간 아이스크림 같은. 그죠? 제가 제대로 표현했죠? 쿠키가 아니라 아이스크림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인데요. 어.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아, 이거 좀 먹어봐요.
어, 먹어볼게.
이게 맛있어.
그래?
어, 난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그래? 저희가 좀 생각보다 좀 입이 짧아요. 그리고 우리 다 못 먹어.
입이 짧은 걸 제가 유튜브로 봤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로 그래서 음식 종류별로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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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좋네.
아니,
하나 좀 드리려고.
야, 요즘 저기 있잖아.
야, 센스가 작, 아니.
그래. 나 솔직한 얘기로 여기 와서 두 개만 먹기는 조금 그렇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거만 남기고 가기도 그렇고 해서. 야, 여기 이제 그 케이크 이렇게 팔잖아요. 아, 그러네. 우리가 진짜 입이 짧아요, 진짜로.
맞아요.
어.
야, 우리.
아니, 입 짧다고 욕도 많이 먹었어. 아, 이거 좋네. 야, 센스 있네, 사장님.
이거, 어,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 이걸 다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했었는데 이게 두 개나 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야.
맞아. 그러면 요거를 제가 한번 맷돌. 아유, 야. 음, 여기가 기본적으로 쿠키가 우리가 꾸덕꾸덕한 표현을 많이 쓰는데 되게 아니 똑같아.
어. 어.
음, 아주 쫀득쫀득하고, 아, 흑임자라서 그리고 또 고소해.
이게 맷돌.
그지?
맛있네.
맛있지?
음.
네, 할매니즘이라 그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공략한 쿠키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음. 요즘 제일 뜨고 있는 게 이제 약과. 약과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에 이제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고, 약과가 있고.
야.
음. 약과가 약간 그 계피 맛이 있잖아요. 근데 조화가 좋네.
그 안에 있는 크림치즈에는 진짜 바닐라 빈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어봐.
음. 야, 먹자마자 향이 좋다.
맛있네. 야,
음.
내가 그리고 커피를 제일 맛있게 먹은 날이 오늘이에요. 라떼도 한 잔.
아, 이 라떼.
무조건 라떼지. 아이스 라떼. 아,
이걸
요거 이제 초코칩은 이제 가장 스테디한 거, 그죠? 어, 이런 게 맛있어야 돼요, 사실은. 음, 음, 야.
맛있게.
사실 초코칩 쿠키는 너무 이렇게 쫀득쫀득하면 안 되고 꾸덕하면. 이거는 진짜 약간 이게 씹는 맛이 있고 건조한. 어, 맛있네. 제가 정확하게 알죠? 아. 또, 응.
아니, 나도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사업을 하고 싶어.
무슨 사업?
나 근데 예전부터 꿈꿔왔던 사업이 있는데 지금 딱 맞아.
뭐?
꿈꿔왔던 사업이 있는데 요거트.
뭐?
요거트 있잖아. 조건이도 하고 있잖아. 많이 했거든?
그, 그 형은 시리얼이고.
요거트랑 같이 가는 거야. 요거트 위험해. 너 위험하다 그러잖아.
이것도 위험해요?
네, 이불 밖이 위험합니다.
아니면 연습실. 연습실 사업도 해보고 싶었는데.
야, 일단은, 일단은 저기 이거 열심히 해.
그리구라?
어, 열심히 해.
아니, 이거 근손실.
이거. 그래, 근손실 한번 먹어보자.
음.
독특한 게 삼산동에 선수분들 운동하시는 헬스장이 많습니다.
어, 맞아요. 여기 사는 사람 많아.
예, 예. 꼭 대회 끝나시면 저희 걸 그렇게 가져가셔서 드세요.
아, 여기 와서, 오오오.
예.
아, 그래요? 어.
이거 근손실. 이거 달다. 맛있는데 너무 다네. 맛있어.
안 달아, 난.
내가 초콜릿 부분 다 먹었어, 근데. 그러니까 내가 초콜릿을 다 먹었어. 쿠키 칼로리 몇이에요, 이거?
이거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예.
제가 알기로는 쿠키가 하나당 한 칠백 칼로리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근손실이요?
그게 중량이 이백 그램이 넘어가지고, 예.
맞아요. 어, 꽤나 저기 무겁더라고. 어, 그리고 꽤 크더라고.
예, 쿠키가 좀 큰 편에 속합니다. 진짜 미국에서 쓰는 레시피로 만드는 그런 가게라서
밥 한 공기가 삼백육십 칼로리 아니야. 맞네. 그럼 쿠키가 칼로리가 좀 높네.
음. 음, 아니, 또 열심히 또 이제 또 달리면 되는 거고. 아, 여기 사장님 돈 벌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래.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좀 잘 된다고 해서 크게 헛짓거리만 안 하면 내가 봤을 땐 돈 벌 것 같아. 아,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정도 하나씩만 말해주시면. 나 이거.
어,
블루베리 크림치즈.
저는 요거 피비제이, 피비제이도 맛있었고, 그리고 초코칩 맛있었어. 야, 근데 그 저기 열두 개 가져가가지고 저기 하나씩 먹어. 내가 보니까 두 개씩은 못 먹겠다. 두 개씩은 못 먹겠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단골이 될 가게. 예.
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 사장님이 워낙 또, 예, 유쾌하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쾌하시고 다들 직원분들도.
어, 그리고 또 이제 문신 상담 같은 것도 받죠?
다 가능합니다. <laughs> 오토바이 상담, 문신 상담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하나 되니까 그런 것도 한번 좀 얘기를 한번, 예.
예, 예.
우리가 다 이게 취미가 같은 사람들끼리 얘기가 잘 통하는 거거든. <laughs> 예, 그래요.
그래요.
어, 그리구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구라 최고예요! 아, 우리 저 스태프들 좀 가져가요. 담아, 담아. 담아, 빨리. 가져가. 현웅아, 들어와.
여기 맞네, 지금. 털어, 털어.
빨리 들어와. 이거 좀 가져가.
아, 여섯 개 단위예요?
오, 그래요? 다, 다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좋은 데 쓰겠습니다.
아니, 뭐 좋은 데서. <laughs> 자, 동현이.
예, 아.
자, 자, 제작진들, 제작진들, 자. 자, 우리 저 매니저 들어오라죠. 야, 현웅아.
<laughs> 아니, 뭐, 갑자기 말투가 이렇게 됐어요, 갑자기.
자, 현웅이. 자, 자.